원화 스테이블 코인 띄우기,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띄우기, 민주제도화 신속 추진. 예. 이걸 어, 공약으로 삼았던 사람입니다. 이번에 공약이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공약. 지난, 지지난 대선에도 공약이었다던가. 이재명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만들어야 현실 부정할 수 없어. 현실 부정할 수 없다. 그리고 이제 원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도 만들어 놓아야지 소외되지 않고 국부 유출도 막지 않겠느냐고 말했다. 그러니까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으로 국부 유출되는 것도 가상 그런 쪽으로 유출되는 것도 막지 않겠느냐. 이걸 위해서 네이버에서 인재를 세 명이나 들여와가지고 어, 주요 요직에 세워가지고 지금 기획재정부에서 기획재정부에서 어, 싸매고 돌리고 지금은 당장에는 지금 당 어, 칠월 달까지는 안 하고 팔월부터 내놓을 예정인 것 같아요. 팔월 달부터. 그러니까 지금 당에도 이런 걸 이해할 만한 박찬대가 당대표가 돼야 된다. 민주당에도. 이런 경제적 상황, 세계적 경제적 상황을 이해할 만한 스테이블 코인의 흐름, 어, 이걸 어떻게 정립하고 발언하고 어, 허가하고 이런 법안을 빨리빨리 발안해갖고 돌릴 만한 이런, 이런 박찬대가 전문가가 당대표가 되어야지 이재명 정부가 빨리빨리 돌아갈 수 있게, 더 성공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다.